십팔 일 주일 아침입니다. 말씀에 말씀을 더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찬송가 삼백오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는지라. 무리가 나아가서 전례대로 하여 주기를 요구한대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러라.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달라 하게 하니 빌라도가 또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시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멘. 네, 어, 세상을 살다 보면 억울한 일 참 많지 않습니까? 저도 여러분보다 짧은 시간을 살았지만 참 억울한 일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런데 세상도 세상이지만 교회 안에서도 억울한 일을 참 많이 겪는 것 같습니다. 교회 안이든 세상이든 간에 억울한 일을 참 많이 겪지만 우리는 좀 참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억울한 일을 참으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의 빛을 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좀 더 참아야 하는 모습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성품으로서 꼭 필요한 것이 이 인내, 참는 것입니다.
쉽지 않지만 반드시 해야 될 모습 중 하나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을 함께 봅시다. 오늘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참는 모습, 그리스도인 예수님으로서 억울하지만 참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아무 죄 없는 예수님께서 십자가형에 처해야 할 상황을 앞두고 있습니다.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종교 지도자들은 신석, 신성 모독죄로 고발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읽어서 알겠지만 바라바는 대제사장들이 신성 모독이 아니라 그를 시기로 고발했음을 알고 있습니다. 즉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저 예수님이 미웠기 때문에 시기로 예수님을 고발했던 오늘의 사건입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로마의 압제 속에 있다는 상황을 이용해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정치적 혐의를 입혀서 예수님을 고발해서 그 정치적 혐의가 있기 때문에 십자가형에 처해야 한다고 오늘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 서기관 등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고발한 이유는 앞서 말한 것처럼 신성 모독이 아닌 시기, 시기였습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자신들을 대놓고 비판했기 때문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많은 사람들 앞에서 쪽을 줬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위치가 있는데 내가 쌓아온 내 삶의 공간들이 있고 시간들이 있고 위치가 있는데 예수님께서 독사의 자식들아 또 비판하면서 손가락질 받는 자신의 모습을 보았을 때 매우 쪽팔렸습니다. 그래서 신성 모독죄라는 가명으로, 죄명으로 예수님을 고발했습니다. 비판에 대해서 기분 나쁘지만 수용할 수 있겠지만 자신을 쪽팔리게 한 것에 대해서는 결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밀려드는 분노를 참을 수가 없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메시아임을 밝힌 예수님인 것을 잘 알고 있었지만 그 분노에 사로잡혀 반란형을 뒤집어 씌웠습니다. 누구보다 잘 알았고 정확하게 알 수 있었던 사람들이 분노에 사로잡혀 귀와 눈과 마음을 닫아버렸습니다. 유대인들 또한 어떡하겠습니까? 어떠겠습니까? 분명히 메시아가 온다는 사건을 그들이 알고 있었고 메시아가 옴을 기다리고 있었지만 밀려드는 분노, 유대인들을 무시하는, 자신들의 선민의식을 무시하는 예수님 앞에서는 앎에도 불구하고 귀를 닫아버린 모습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계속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사역들을 따라다니고 소문을 들었고 이런 것들을 보면 결코 예수님이 정치적으로 왕이 되려고 하신 것을 아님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정치적 혐의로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라고 이야기 상소했던 내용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거짓 증거, 시기, 질투, 분노, 이러한 악행들은 의인들을, 악인들이 의인들을 제거하기 위해 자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아합의 아내 이세벨이 어땠습니까? 아합이 그 포도원을 가지고, 나봇의 포도원을 가지고 싶어하자 나봇, 나봇을, 나봇을 위해, 나봇의 포도원을 가지기 위해 거짓 증인들을 세워서 사법적으로 죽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오해로 인해서 또한 거짓 증거로 인해서 억울한 일을 많이 겪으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교회 내에서 억울한 일을 겪으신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고 연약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기 때문에 잘못된 오해와 소문들이 생기고 또 하필 그 잘못된 오해와 소문들은 더 쉽게 부풀려져서 거짓 증거가 되고 또한 질투와 분노, 시기가 생김으로써 누군가에게 질투의 대상, 누군가에게 거짓 증언의 대상이 되는 일이 교회 내에서, 교회 내에서도 자주 발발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빌라도를 한번 봅시다. 빌라도가 취조한 예수님. 빌라도가, 빌라도가 예수님을 취조하다 보니 예수님께 죄가 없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고발한 그들이 죄의 모습 때문이 아니라 시기로 고발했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유대인의 왕이라고 했지만 그것이 로마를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이 유대인 사람들이 생각하는 유대인의 왕 정도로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그곳을 다스리고 있었던 이 빌라도는 그곳에 소란이 생긴다면 어떻게 될까? 내가 지금 이곳을 다스리고 있는데 이 작은 곳 하나조차 다스리지 못해 소란이 생긴다면 앞으로 나의 진급의 갈림길, 진급의 길이 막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길 것이라고 생각이 됐기 때문에 죄 없는 예수님을 풀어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죄가 없기 때문에 죄명을 씌우기가 불분명하기 때문에 이 유대인들의 전통을 이야기합니다. 티 안 내고 풀어주기 위해서 유대인들의 전통을 이야기하며 예수님을 풀어주라고 합니다. 풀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 이 민중의 반란을 일으켰던, 그리고 살인죄까지 더해졌던 바라바와 비교합니다. 정상적인 생각, 분노하지 않고 차분한 생각만을 가지고 있었다면 당연히 바라바와 예수님을 비교할 때 바라바가 아닌 예수님을 풀어줘야 한다라는 게 정상의 생각입니다. 하지만 이미 시기와 어, 질투와 분노가 있었던 자들이었기 때문에 무엇이 올바름인지 앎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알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듣지도 않고 바로 예수님이라고 소리쳤습니다. 계속되는 군중의 압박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 예수님을 내어줍니다. 그리고 자신은 죄가 없다며 손을 씻었다라는 사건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오늘 본 이 오늘 본 빌라도처럼 우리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혹은 군중 속에 숨겨지기 위해 혹은 튀지 않기 위해서 바르지 않는 모습에 대해 이 말이 거짓 증언임에도 불구하고 반대하지 못하고 입을 열지 못하는 모습도 있습니다. 하지만 침묵은 거짓 증언에 대한 잘못에 대해 동의한다라는 의사 표현입니다. 즉, 올바름을 이야기할 용기가 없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처럼 의심받을 때 거짓 증언, 시기, 질투의 대상이 될 때가 있습니다. 모두가 침묵함으로 세상에 손가락질 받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거짓에 순응하지 않고 진리를 대적하는 세상 속에서 믿음을 지켜내야 됩니다. 잘못된 것에는 잘못됐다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되며 모두가 침묵하는 상황 가운데서도 침묵으로 동의하는 것이 아니라 손을 번쩍 들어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공의와 사랑이 부족한 세상을 예수님께서 공의와 사랑으로 이겨내신 것처럼 우리도 불의한 세상 가운데 공의와 사랑으로 끝까지 견뎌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의와 사랑으로 끝까지 견뎌내심으로써 예수님이 잘못된 것이 아니며 예수님의 사랑은 진짜다, 예수님이 진짜 메시아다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셨고, 그 공의와 사랑으로 견뎌낸 그 시간이 이천 년이 지난 지금에도 우리에게 고스란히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을 본, 그 사랑과 공의의 모습을 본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억울한 일이 있어도 우리는 분노하는 것이 아니라, 시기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견뎌내고 이겨내야 됩니다. 나를 향해 거짓 증거하는 사람들, 시기, 질투, 분노하는 자들을 향해 더 올바른 삶으로 보여내는 힘을 가져가야 합니다. 아닌 줄 알면서도 그들과 동조하는 사람들을 보며 힘이 빠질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그 실망하지 않고 끝까지 공의와 사랑을 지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공의와 사랑을 놓치는 순간 내가 경멸했던 사람, 거짓 증거, 시기, 질투, 분노하는 그리고 방관자의 모습을 내가 가지게 될 것입니다. 불의한 세상 가운데 공의와 사랑으로 그 사랑의 모습을 이어가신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오늘 하루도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년 한 해의 삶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 가운데 세상과 타협할 수 없는 십자가 신앙을 지켜내는 사랑과 공의의 모습을 나타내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시고 말씀의 빛에 비추어 우리를 되돌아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엔 진리를 사랑하기보다 진리를 대적하는 모습이 더욱 많습니다. 진리를 대적하는 자들의 호화로움과 사치스러움, 승리한 것 같은 모습에 우리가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공의와 사랑이신 예수님께 승리하신 모습을 기억하며 공의와 사랑으로 진리를 사모하며 세상을 품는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일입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심으로 소망을 가지게 하시고 위로가 필요한 이들에게 위로가 더해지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